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중심에 나왔습니다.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나와 있는데요. 입지가 정말 좋은 집을 담으러 왔습니다. 이 집은 한개동 171세대 지상 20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도 완벽합니다. 지하 1층에서 지하 3층까지 완벽한 주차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담을 타입 32평형이고요. 구조 구성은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1개로 널찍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막힘없는 전망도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입지 설명드리면은 인천시청역을 더블역세권 입지로 누리실 수 있고요. 관공서 가까이에 있고요. 백화점, 그리고 공원, 대형마트 등 인프라 완벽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월동에서 유일한 고층 신축 현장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이쪽으로 보시면 신발장이 총 4칸, 요거까지 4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거울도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위치해 있고 바닥 이쁜 타일로 되어 있고 띄움 시공에 단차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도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잘 들어가 있고요. 들어가서 널찍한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왔습니다. 거실 폭이 아주 좋은데요. 3m 80으로 널찍한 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고 5m 천장이 거실에서 주방까지 되어 있고 아주 이쁜 등으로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양쪽 벽면은 다 실크 벽지 사용하셨고 이쪽에 한 켠에 우드톤으로 인테리어 해놓은 게 아주 이쁘네요. 여기다가 TV 놓으시고 반대쪽에 소파 이렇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넓은 4인용 소파도 설치 가능하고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는 이중창 들어가 있고 막히지가 않았습니다. 구월동이면 보통은 다 막혔다고 좀 건물들이 붙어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고 다른 타입엔 채광도 좋은 타입도 많이 있습니다. 자, 넓은 거실 보여드렸고요. 반대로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크게 디귿자 형태로 나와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가 있습니다. 일반 의자 놓고 식사 편하게 가능하시고 위쪽으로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흑경 처리된 상부장 눈에 가고요. 하부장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수납 공간 자랑하고 있고 조리기구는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고 후드 매립이 되어 있네요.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롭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고 싱크볼도 잘 되어 있고요. 밥솥, 전자레인지장까지 꼼꼼하게 챙겨주셨고 냉장고 자리는 여기 양문형 한 대 두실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를 그냥 수납장 짜시고 여기다 냉장고, 3문형 냉장고를 두셔도 될 만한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현관 쪽에 있는 메인 욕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놀라지 마세요. 진짜 큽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 칸막이도 되어 있고요. 샤워를 뭐 둘이서 해도 될 정도로 넉넉합니다. 타일 색감도 투톤으로 이쁘게 되어 있고 장도 크고 모든 공간이 넓게 되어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여드렸고요. 이쪽으로 오셔서 거실 오른쪽에 있는 세 번째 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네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2800에 2550입니다. 여기는 옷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도 폭이 괜찮고 너비도 괜찮습니다. 수도하고 전기 들어가 있는 곳에 워시타워 두시고 남는 공간에 잔짐을 놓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도 다 트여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 방화문 안에는 실외기하고 보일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 거실을 지나서 있는 양쪽 공간에 방이 있는데 왼쪽에 있는 두 번째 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도 사이즈 좋습니다. 3050에 2800입니다. 넉넉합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도 다 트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런 공간도 다 인테리어에 아끼지 않은 게, 자재 아끼지 않은 게 티가 나고요. 마지막 방, 첫 번째 방이고요. 안방입니다. 사이즈 보겠습니다. 3400에 3200으로 널찍합니다. 이 안쪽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돌려서 쓰셔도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고 여기도 다 튀어 있는 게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고요. 거울도 되어 있고 문 닫으면 급하실 땐 샤워는 가능할 것 같고 타일 색감도 선택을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구월동 유일한 고층 현장입니다. 그리고 입주금도 2천만 원에 입주할 수 있고 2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 널찍한 32평형의 집을 보여드렸습니다. 구월동 인근에서 집을 찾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